어, 거든 것 같은데?
어, 그러네.
뭐야?
어, 나 저기 당연히 영화관이라고 생각하고 갔는데 다 팔렸나 봐.
그 여기 없어. 너 괜찮은 거야? 응. 오케이.
어, 왜냐면 이것도 기억나.
어디 봐봐.
헐.
아, 이거, 이거 나올 것 같아.
우와, 저기 하트 진짜 잘 그려.
요거, 요건가?
어, 진짜 잘 그려. 그쵸?
오, 이게 진짜다.
이 위에도 진짜 잘 그려. 같은 사람인가?
그니까, 그런 것 같은데?
진짜 잘 그렸어.
음. 아, 좋다. 이거 한번 하고 랜덤 뽑으러 가는 거지.
재밌다.
나 도전해볼래. 얘네, 얘네, 얘네.
너 얘네 좋아해?
그냥 몇 개씩 몇 개 있어. 그냥 귀여워. 어떡해? 나 근데 여기도 재미 갖고 싶은 게 있거든? 사야겠다.
뻥치지 마, 너 또.
진짜, 진짜.
또 뻥친다고. 시즈니 브이로그지.
어.
미안해, 그럼 포카 왜 찍어? <laughs>
음. 맛있어?
향이 되게 세. 먹어볼래? 아니, 먹어볼래? <laughs>
응, 이것도 먹어봐.
코로 마시면 안 되고 그냥 입술만 적신다는 느낌.
응.
어, 여긴가 봐. 어떻게 방을 넣어?
넘어?
어, 어떡해?
오케이. 저기, 저기 출입구 아니야? 저기.
그냥 다 먹은 것 같아.
<laughs> 아, 여기 못 건너가는 거야? 어, 뭐야? 아, 나 무슨 말 하나 했어.
선을 넘자.
진짜 너무? 나 약간 좀 숨이 가팔라.
무슨 빨라. 안정시켜.
어, 여기 괜찮은데?
그러니까 여기 넘자고.
나 가방 먼저 넘겨야겠다. 아, 진짜 너무? 근데 길은 어디서 건너? 저기 뭐 건너는 게 없을까?
아, 야, 저기도 나가는 길 없어 보여.
없어 보여? 괜찮아? 넘어?
넘자고.
넘자. 어, 안쪽이야. 마음에 들어. 그냥 제일 안쪽이네.
우리가 시끄러울 것 같아.
음.
안녕하세요. 꽂아주세요.
아, 잠깐만. 좋아요. 오.
아, 나 여기 조심해. 아, 지금 들어가도 되나요?
어, 마음에 멋있지?
아, 왜 샀어?
파자마를 입으려고. <laughs> 어, 그 왜 사 그러면은 아무것도 안 줬대.
진짜로? 사준 줄?
포카 안 줬어. 내 파자마.
와, 대단하다.
집에서 편하게 입으려고.
너 토이스토리 포 봤어?
그러다. 다 했어. <laughs>
오케이, 오케이.
어머, 어머. 여기서.
오늘 저희는 앨범 깡으로 찾아받게 됐는데요.
<laughs> 여기. <laughs> 여기서 제노 뽑아야 돼. 이게 시세가, 시세가 엄청나.
<laughs> 내가 도와줄게.
시세가 엄청나. 먼저 보길 원해? 아, 안 보여, 안 보여. 좀 앞으로 와주세요. <laughs>
<laughs>
안 돼. 잠깐만. 안 돼.
레디?
<laughs> 무서워, 무서워. 잠깐만, 아니야. 이거 제노 아니야.
왜?
사인이 아니었어.
아니야, 아니야. 아니지, 이것도 해. <laughs>
<laughs> 여기, 여기는 재민이 뽑아야 돼.
아, 너무 너 개그 같아.
<laughs> 이건 재민이. 먼저 볼래?
아니, 아니.
민트, 민트 빛깔이어야 돼.
내가 가려줄게.
아!
헐, 난 봤어.
왜? 재민이다.
실수로.
재민이구나. 재민이 나오면 나 더 이상 안 사도 돼. 재민이야?
안타까운 일이네.
아!
<laughs> 아, 근데 나쁘지 않아.
어. 나쁘지 않아?
어, 아, 나는, 아, 좋은 것 같아.
런쥔이다.
아니, 아니야, 좋은 것 같아.
잠깐만. 재현이다.
뭐야! 완전 좋은 거야! 잠깐만! 진짜 미친 거 아니야?
왜? 팔 개?
아니, 팔지 않을 건데 내가 갖고 있던 거 팔겠지?
<laughs>
<laughs> 우와! 미친 거 아니야, 진짜? 하자가 있긴 하지. 야, 나쁘지 않아가 아니잖아.
아니, 그 네가 재민이를 원했는데 재민이는 아니었으니까 베스트는 아니잖아.
<laughs> 어. 야, 그래도. 야! 어.
재민이랑 이거 중에 고를 수 있었어.
그럼 난 이거.
아니 뭐야? <laughs> 뭐야?
야, 미쳤다. 난 이걸 이 뒷면 보고. 아, 미쳤.
난 이렇게 아까 하려다가 실수 봐, 얼굴을 봐가지고.
어. 어. 미쳤는데?
됐네.
난 됐어. 괜찮아서 기억도 안 나. 역시 제노 효자라가지고. 지금 그런 짓도 지금.
<laughs> 미친놈 아니야?
<gasps> 잠깐만, 이거 제노, 제노일 것 같아, 갑자기.
아, 갑자기?
어. 아, 느낌이 왔어.
기다려 기다려.
파랗지? 되게 파랗지?
아니 안 봤어. <laughs> 뭘 파래?
안 봐도 파랗지? 엄청 엄청나게 그런 게 있어야 돼.
아니야.
뜻깊다, 와. 믿을 수 없다. 나 원래 이거 맨날 이거만 사다가 이거를 지금 완전 오랜만에 산 거란 말이야.
응? 안 걸려요. <laughs> 너무 두꺼워요.
뭐야? 어, 됐다.
됐다요. 아, 귀여워요.
아, 움직여.
쿠로미에 걸었어야 되는 거 아닌가?
<laughs> 아, 그니까. 약간 안 맞네.
하지만 저 쿠로미 안 좋아해요.
어, 가져왔네.
어.
맞다.
바로 이거 시키면 돼요.
근데 얘도 좋은데.
근데 이게 더 장수가 적네.
헉. 맞아.
다 못 옮기겠다.
어, 이런 것도 있네.
제가 뽑았어요.
헉, 이거 그때 뽑은 거지, 같이 한 거.
네.
오, 장수.
니 거다.
<laughs>
<laughs> 내가 잠깐 맡아준 거잖아. <laughs> 읽고 싶어. 뮤, 뮤비 시아타 예요.
영화관. 음, 그 위에는 뭐야, 느낌표 있는 거?
어디요? 이거요?
어.
나라베떼. 어, 이렇게 나열해봐 뮤비 시어터.
아, 하나밖에 없어가지고.
자, 이거는 원하는 게 딱 있어요.
<laughs> 어떤 거, 어떤 거.
이거는 정말 제발 하이바라 씨가 나왔으면 좋겠거든요.
아, 얘. 하지마.
정말 싫은 사람 이 둘.
나 얘 나올 것 같은데, 얘.
너 진짜 왜 그러냐?
어, B 좋아.
아니 차라리 코난.
아니야.
하지만 진짜 제발. <laughs> 제발.
아, 뭔가 제일 많이 나온 거 아니야, 그래서?
하이바라?
어, 아닌가?
몰라. 나는 나는 대중의 관심 따위 필요 없다고.
<laughs>
빨려. 테이프가 존나 붙어있어.
뭐야.
너무, 너무 튕겨요.
잠깐만. 어, 코난!
어, 그래도 뭐 나쁘지 않아요.
어. 쟤 주인공이 나왔네. 나 조금 디테일이 좋은데?
나쁘지 않아요.
음, 사실 약간, 어?
어, 뭐야, 포토카드? 아니네.
아. <laughs> 포토카드.
<laughs> 뭐야, 누가 돼?
<laughs> 잘라서 뭐 하면은 되지 않을까? 귀엽다. 저 의자가 마음에 들어.
우와, 여기 콜라 꽂을 수 있나?
콜라 있어?
아니.
뭐야.
엉, <laughs> 이제 엉덩이를 꽂는 거예요.
그러면,
<laughs> 엉덩이를 뚫는 거라고요. <laughs>
어, 귀여워. 얘랑?
코난 군데스!
어? 넣을 수 있나?
뭐야, 얘?
어, 귀여워.
코난 군데스.
성공이네, 오늘.
아이, 하지만 하이바라가 제발 나왔으면 좋겠다. <laughs> 난 이거 뽑을 때마다 내가 안 좋아하는 애 나와.
어.
코난으로 벌써 한 세 개째 샀는데 첫 번째 진짜 내가 안 좋아하는 애 나와가지고.
응. 항상 안 나와. 그래도 성공했는데, 오늘 그러면?
음, 코난 정도면 아주 양반이죠.
얘는 괜찮아. 이, 이 검은.
아, 이거 웃기잖아.
어, 그치.
아무래도 웃긴 걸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<laughs> 제가 조금 그래요.
아, 나왔으면 좋겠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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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왜? 오!
그래도 이 셋 중에 가장 낫다.
어.
이도.
왜 안 되지?
남의 케이블 타이를 되는 건가?
<laughs> 어떻게 찢어지는 건가? 됐어. 포기합시다. 무서우니까.
아닌데? 니 케이블 타이니까.
<laughs> 무서운데?
<laughs>
된다, 된다. 아, どうですか?かわいいですか? 우와, 귀여워? 어, 잠깐만. 오!
아, 근데 약간 얘랑 잘 어울린다. 얘가 마술사여서 이렇게 이런 거 파고 막 도망가고 이런 컨셉이야.
응. 어.
괴도야, 괴도.
어, 그러네. 오, 괜찮다.
잘 어울리네. 너 뭐 나오고 싶은 게 있어?
강아지! 무조건 강아지. 강아지가 아니면 의미 없다. 구도가 망했네.
의미가 없기까지?
어, 의미 없어. 어, 뭐 그지같이 되어 있네.
너도 이제 그거 걸린다, 나처럼.
아.
<laughs>
<laughs>
아, 이거 뭐 인형 도장이야?
완전 없다. 아, 그럼 다리고. 어, 강아지 귀가 아닌데? 이거 뿔 있는데? 얘인데?
얘 아니야, 얘일 수도 있지. 이게 낫잖아.
아니야, 귀 없어. 얘 닭이다, 닭.
아니야, 아니야, 랜덤도 있어.
어? 얘인가? 저 토끼 모양은 아닌데 어쨌든 잠깐만. 와! 이게 뭐야?
프로필 저 다 깠죠?
<laughs> 사실 되게 애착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사실.
아니?
<laughs> 아, 이 닭.
다 깠죠? 빠라바라바라바라바라 빠라바라바라바라바라 선물해준 저희 메이마이 멜로이 콜렉트께 한번 옮겨볼게요.
<laughs> 빨리 진행해줘야 돼.
오!
아.
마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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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르겠어.
얘, 얘 표지로 둘 거야 그러면은?
자, 이제 여기서 마메를 옮길 거를 좀 정해볼게요.
응.
일단 마멜에 어울린다.
어, 이거 표지다.
이거 죄송한데 짜포카 짜포카여서요.
아, 그러네.
마멜.
마음에 사마? 사마다.
아, 일단 뒤에서부터 볼게요. 일단 이거는 제 포카가 아니고 포카를 제가 잠깐 맡아둔 거여서 어렵다.
아니야. 어.
이거 마멜 잘 모르겠다. 이 언니도 마멜 잘 모르겠다. 그리고 심지어 언니도 아니다.
<laughs> 동생이야.
이, 이 언니들의 나이를 모르겠다.
<laughs> 어, 준도 뽑았어?
어? 어? 마멜?
어, 어, 표지다.
<laughs> 아니, 그건 안 될 것 같다.
표지. 어, 표지.
아무래도 표지는 이 언니일 것 같다.
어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이렇게 두 개 옮기고.
그리고 나연 있지 않나, 너?
너 나이 없어. 쯔위 있어. 근데 이 컨셉이 너무 그거야.
응. 사마.
아, 그냥 다 옮겨야겠다.
얘도 괜찮아, 이 채연? 오.
이 언니도 데려갈게요.
오.
오, 씨발 무광이네.
무광인데, 완전? 걔는 끼워야 되지 않겠어?
안 끼워놓은 거. 저 두 장일 거야 아마.
그래도.
근데 그것도 안 끼워놨을 거야. <laughs> 아, 이거 옮기기가 싫은 게, 아, 저 이 귀돌이 안 돼 있는 포카가 너무 정이 안 가요.
응. 아, 그니까. 제이와이피.
이 애기도 옮겨줄, 넌 뭐냐? 갈래? <laughs> 이 언니도 가도록 하죠. 꽤나 맘에 갔네.
한 번씩 의사를 물어봐 주는구나.
사슬 언니도 가도록 하죠. 언니도 약간 맘에 갔네. 좀 심심하면 쳐봐.
이달의 소녀.
아니 그냥 포카 너무 진짜 웃겨.
너무 범위가 너무 넓은데?
아래 포카.
두 번이나 지금 너무 힘들었네.
그래도 백신 맞은 니가 수고했어. 고마워.
물 남는다. 차 마실 만큼은 안 된다. 오호, 라면. 숟가락 시원하네.
약간 김치 냄새 나는데?
그치, 김치랑 맞는 것 같아. 아까 비주얼이. 이거랑 음료수 끓여놨나?
아, 죄송한데 올려주세요. 아, 저 김이 다 새잖아요. <laughs> 아, 진짜.
<laughs> 괜찮아.
아, 정말.
V, 브이앱이 아니고 저거야. <laughs> 브이로그 미쳐가지고. 브이앱도 아니고.